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옷자는 오자입니다. 요즘 슬슬 가디건에 눈이 가기 시작해요. 날씨가 좀 그래. 요즘 셔츠, 가디건 요런 템들 슬슬 땡기기 시작합니다. 이게 신기하다니까. 얼마 전까지 시원한 거 시원한 거 하다가 갑자기 좀 어느샌가 나도 모르게 가디건 보고 있고, 오늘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배송기간 한 일주일 정도 딱 잡고 그 다음 주부터 바로 입기가 좋은 가디건들을 바로 짜라락 준비를 해왔습니다. 오늘 가격대별로 쭉 정리를 해왔고요. 무려 10,000원대부터 시작을 한다는 거 바로 출발을 해보시죠. Let's go! 제가 H&M을 그렇게 막 애용하진 않아요. 하도 이제 대인 경험이 많아가지고. 근데 우연하게 이 가디건을 딱 보자마자 느낌이 왔습니다. 아, 이거는 2개 이상 사야 되는구나. H&M에서 괜찮은 거 나오기 조금 힘들거든요. 그 간만에 괜찮은 거 딱 집어왔습니다. 바로 이 제품인데 이거 블랙 하나, 이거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핑크. 이렇게 두 가지를 샀어요. 요건 X small, 일부러 비교하시기 좋으라고 이렇게 요건 스몰로, 요건 X 스몰로 구매를 했습니다. 장담합니다. 10,000원대에서는 최상의 퀄리티인 것 같아요. 레이온 70, 나일론 30으로 비스코스가 혼방되어서 살짝 가슬가슬 시원하면서도 막 엄청나게 튼튼하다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지만 적당히 쫀쫀하게 쉐입 잡아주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감의 느낌들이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입어보니까 기장감도 딱 좋아요. X small 기준 무난하게 골반 딱 직전까지 얹어지고요. 품이나 소매 부분 중에 어느 부분이 특히 막 쫄린다든지 하는 느낌 없이 딱 맞춤형 핏감으로 떨어집니다. 이 정도면은 한 이너? 그러니까 단독 제품으로 충분히 가능한 정도의 핏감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X small 사이즈는 단독으로 입어야 되는 사이즈라면 S 사이즈 같은 경우는 안에 반팔티나 얇은 블라우스들 같이 레이어드 할 수 있을 정도인 것 같아요. 그 또 막 엄청 튼튼하고 막 그렇진 않은데 좀 가성비 되게 우리가 잘 뽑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조금 참고를 하셔가지고 한번 들어가셔서 얼른 체크를 좀 해보세요. 가을에 이런 아가일이 또 땡기기 시작해요. 초등학교, 중학교 때 이제 엄마가 막 권해주는 옷들이 입게 되잖아요. 그때 보면은 아가일 패턴을 많이 입었던 것 같아. H&M 가격대가 10,000원대라서 너무 미친 듯한 가격이어서 그렇지 가디건이 40,000원대면은 나쁘지 않은 가격이거든요, 사실. 살짝 톡톡한 두께감이고요. 코튼 100%라서 터치감이 부드러우면서도 막 엄청난 두꺼운 털복숭이 니트는 아닙니다. 좀 더 쾌적하고 사각사각한 느낌에 가깝다고 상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패턴들 그리고 단추 디테일까지 같이 확인해 주세요. 시보리 잡아주고 전체적으로 좀 아방하게 동그랗게 떨어지는 느낌이라서 팔뚝살이나 상체 커버하는 데는 도움이 많이 되는 핏감이고요. 기장이 마지막 갈비뼈까지 오는데요. 살짝 밑을 잡아주는 느낌보다는 약간 어벙벙하게 떨어져서 그렇게까지는 짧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크롭이지만 많이 부담스럽지 않은 크롭으로 또 우리가 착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이게 포인트로 그냥 툭 걸쳐주기도 좋고 그리고 단독으로 입어도 되고, 근데 가격대가 40,000원대야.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같은 40,000원대인데 살짝 한 2,000원 얹어서 가볼게요.
레전드인 것 같아, 이거는. 제너럴 아이디어 제품이고요. 우리가 딱 기본 가디건 하고 딱 떠올렸을 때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그 기본 가디건이 딱 그냥 눈앞에 뿅 하고 나타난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근데 가격대가 4만 원대야. 솔직히 너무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아크릴 30, 폴리 29, 모달 나일론 이렇게 여러 가지 소재들이 섞여 있고요. 쾌적하고 부들하면서 쫀쫀하고 이런 느낌입니다. 털복숭이 니트 가디건이 아니라 좀 더 가볍게 입기 좋은 사계절용 가디건 재질이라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 멀리서 보고 이 로고가 자수인 줄 알았어요. 근데 가까이서 보니까 이게 메탈 패치더라고요. 이게 또 한 포인트 해줍니다. 한 5만 원은 더 비싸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포인트인 것 같아요. 입었을 때 핏감도 너무 마음에 들잖아. 이게 허리까지 여유 있게 떨어지다가 골반쯤 와서 착착 이렇게 라인이 잡힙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부분이 하의 위로 예쁘게 얹어지는 느낌. 근데 또 허리 쪽에 과하게 이게 막 탁 달라붙는 게 아니어가지고 막 엄청나게 뱃살을 신경 써야 되거나 그렇지가 않아서 더 마음에 듭니다. 편안해, 편안해. 안에 모델들처럼 이렇게 셔츠랑 같이 매치를 하셔도 되고요. 단독으로도 충분히 괜찮고 심지어 이거 지그재그에서 구매를 하시면은 쿠폰 먹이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3만 원 후반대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샀거든요. 컬러별로 쟁이고 싶어요. 진짜 진심. 기본기본하게 갔으니까 또 귀염둥이들 보여드려야죠. 약간 이런 털털한 복숭복숭한 <laughs> 이런 친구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은 가을보다는 솔직히 겨울에 좀 더 어울릴 것 같은 가디건이라서 좀 고민 고민하다가 그래도 보여드립니다. 가디건이긴 가디건이니까. 여러 가지 소재들이 혼방된 제품이에요. 폴리부터 울까지 다양하게 들어갔고요. fluffy fluffy 폭닥폭닥한 소재가 들어갔습니다. 소매랑 밑단 쪽에 배색이 들어갔고요. 디자인 자체는 심플한데 이 원사에서 승부 보는 그런 느낌이죠. 입으면 살짝 세미 오버핏입니다. 막 엄청 오버핏은 아니고 편안하게 몸을 감싸는 듯한 핏감이라서 우리가 가장 편안하고 무난하게 입기 좋은 핏감 그리고 기장감이고요. 너무 훌렁거릴 수 있는 부분들을 밑단 소매 부분에서 어느 정도 잡아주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핏감이 잘 안 나오거든요. 다행히 털 빠짐 없습니다. 막 억지로 억지로 하면은 막 이렇게 좀 얇은 실 같은 게 막 날리긴 하는데 억지로 잡아당겼을 때 그러니까 이 걱정하면서 계속 보고 계셨던 거 저 알고 있어요. 슬랙스 같은데 막 문질러봐도 털이 날리거나 묻거나 그러진 않아요. 안 묻어요. 안 묻어. 괜찮더라고. 다음은 11만 원대로 갑니다. 아, 요새 가디건들이 비싸긴 비싸 확실히. 너무 비싼데 제가 또 코스 가디건은 못 참습니다. 그중에서 다 예쁜 건 아니고 좀 꿀템들이 쏙쏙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훑어보다가 요놈 잡아왔습니다. 메리노울이랑 recycle 폴리아미드 이렇게 블렌딩된 제품이고요. 부들하면서 쫀쫀하고 또 쭉쭉 잘 늘어나는 얇은 톡톡이 가디건이에요. 얇은 톡톡이. 사계절용이고요. 탄성이 좋아서 사이즈 여유감 있게 초이스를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 사이즈가 이 제품 입었을 때는 제일 마지막 갈비 근처까지 딱 옵니다. 아무래도 되게 크롭이죠. 이거는 그래서 하이 웨이스트 제품들이랑 같이 입어주시든지 아니면 스커트랑 같이 입든지 그래야지 일상에서 입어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아직도 하이 웨이스트 외길 파고 있는 분들 많으시죠?
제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런 제품이랑 매치를 하시면은 뭐 아무렇게나 매치를 하셔도 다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이 제품은 제가 봤을 때 한 4년, 5년은 거뜬하거든요. 1년에 2만 원씩이라고 쳤을 때 우리가 5년 입으면은 뽕 뽑는 거잖아요. 1년에 2만 원씩이야. 괜찮지 않아요? 그렇게 <laughs> 생각하면? 기적의 논리지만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그린버터 제품 하나 보여드릴게요. 같은 아크릴 원사지만 느낌이 다른 두 개 원사를 블렌딩했다고 합니다. 촉감이 독특해요. 그리고 이 단추들이 다 다른 게 달려있어요. 가슬가슬해서 완벽하게 가을 겨울용 니트는 또 아닌데 그래서 사계절 다 착용할 수 있는 가디건이 될 것 같아요. 입으면 살짝 내 옆구리 중에서도 가장 얇은 부분 있죠. 거기까지 딱 떨어지는 기장감이고요. 전체적으로 몸에 달라붙는 원사가 아니다 보니까 몸에 살짝 얹어지는 듯한 느낌입니다. 이게 화이트, 블루, 블랙 뭐 이렇게 진주, 실버 이렇게 있다 보니까 청바지도 괜찮고요. 뭐 이렇게 블랙 슬랙스도 괜찮고요. 되게 옷 입기 무난하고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하나 사가지고 되게 오래 입을 것 같다는 느낌이 지금 강하게 빡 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가격대별 가디건 베스트 제품도 한번 살펴보셨는데 가격대별 요 컨텐츠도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시즌별로 조금 우리가 되게 관심 있는 제품들 그런 거 우리가 한 번씩 이렇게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오구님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아침금유 안녕!